그치. 와, 진짜 큰데 이거 고기가 한도 끝도 없이 나간다. 아, 사이즈 좋아. 죽인다 사이즈. 와, 와, 이거 너무, 너무 큰데 고기가. 와, 와, 와. 야, 이거 잘하면 터지겠다 이거. 아, 안 돼. 아이, 이건데, 아, 말이 안 나온다. 자, 복수를 한번 해야 되는데 복수를 한번 오늘 내려와 다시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리십시오.